우선 그 사실 공연을 이제 두 가지를 한다는 것 자체가 이제 사실 제가 생각했을 땐 그렇게 좋은 모습으로 비춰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, 관객분들에게. 근데 어쨌든 어떤 어떤 이유, 이유가 <laughs> 분명히 분명히 존재했었고, 예, 그래서 어쨌든 지금 주어진 공연 두 개, 두 개가 있는데 아까 말씀해 주셨듯이 정말 상반된 캐릭터이기 때문에 사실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더 가능하지 않았나 싶어요. 비슷한 캐릭터라면 이제 아마 보시는 분들도 뭐, 아, 저기서도 똑같은데 여기서도 똑같은데 사실 이런 말을 듣기가 너무 싫어서 어쨌든 두 가지 공연을 하고 있을 때 최대한 그 캐릭터로서 배우가 무대에서 보여주고 싶었지 그냥 조형균이 보이고 싶지 않았어요. 그래서 이제 아침에 출근할 때 예를 들어서 살, 살리에르 공연이면 정말 좀 더 마음을 좀 차분히 더 좀 잡고 계속 우리 작품 오에스티나 아니면 이런 녹음해놨던 노래들을 많이 들으면서 계속 출퇴근을 했었고, 예를 반면에 이제 난, 예, 다른 작품을 했을 때는 또 마찬가지로 좀, 그래서 오히려 좀 제가 이런 흔히 이제 겹치기라고 하는 부분이긴 한데 제가 사실 캐릭터가 겹치는 공연을 한 적은 없어요. 제가 아무리 어, 어, 불가피한 상황이 있어도 절대적으로 전혀 다른 역할을 해왔었고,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. 어, 관객들이 보시기에 예, 조형균으로 보시, 보시는 게 아니고 어, 그냥 캐릭터로 봐주셨으면 해서 저도 최대한 그런 얘기가 안 나올 수 있도록 저도 이제 최선을 다하고 있고, 오늘도 아침에 저도 사실 저녁에 다른 공연 가야 됩니다. 예, 근데 이제 오늘 프레스콜도 있고 해서 아침부터 예, 계속 <laughs> 나는 젤라스다 계속 예, 마인드 컨트롤 하고 왔고, 예, 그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. 예, 긍정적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